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프레디 피자 가게 제가 저번 날에 찍었던 데 있었죠. 어, 여기 일 편. <coughs> 제가 외형을 좀 깔끔하게 바꿔놨어요. 어? 저건 뭐죠? 아니, 프레디 피자 가게 투잖아요. 오, 우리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 파는 거님! 제작자 인형. 나중에 써놓을 거예요. 그때 화장실이 없었죠? 저는 화장실 만들었습니다. 여기 남자 화장실, 여긴 여자 화장실. 제작자라서 상관없죠. 어차피 저 혼자예요. 문 뚫고 그냥 들어가! 내려. 원래 여기에, 여기가 토이, 토이 치카 자리, 여기가 토이, 아, 저기가 맹글 자리, 여기가 프레디 자리, 여기가 토이 보니 자리인데요. 제가 바꿨습니다. 맹글은 여기 있고요. 여기로 들어가 볼까요? 문을 열어라. 어이구, 무서운 게 하나 있네. 실패작, 실패작 맹글. 퍼펫. 테라. 여기 로봇들 보관하는 곳이고요. 다시 닫겠습니다. 여기는 황풍구 이어진 데 없습니다. 네? 이 문은 뭐냐고요? 안 돼요. 열면 안 돼요. 어, 뭐야? 어, 뭐야? 왜 그 자동인 거지? 어, 야, 잠깐만. 안 돼. 안 돼. 문 열면 안 된다고. 안... 네, 그러면 한번 손전등을 켜보고 갑시다. 여기 프레디 피자 가게 쭉 보면 보니, 치카, 프레디, 폭시가 이게 여기 이렇게 널려 있잖아요. 구형 치카, 구형 프레디, 구형 폭시, 구형 보니.
근데 여기는 일반인은 출입 금지예요. 이거 하면 안 돼요. 프레디 가면 있습니다. 여기 그 프레디 피자 가게 이에도 있잖아요. 그 쓸 수 있는 거. 자, 앉을 수 있습니다. 이 불은 껐다 켰다 할 수 있죠. 선풍기도 껐다 켰다 할 수 있죠. 껐다 켰다 껐다 켰다. 로봇의 머리를 바꿀 수 있습니다. 프레디, 버니, 치카, 복시. <coughs> 아무튼 끝. 으차차. 자, 프레디의 피자 가게. 아니, 근데 얘는 없거든요. 얘 이름 뭐였더라? 그 벌룬보이는 없거든요. 근데 여기 왜 화면 나와있죠? 토이보니, 토이 치카, 토이 프레디, 퍼펫, 맹, 구형 맹글은 나와있는데 얘는 안 나왔는데 왜 있냐? 뭐야? 아무튼 프레디의 피자 가게 챕터 쓰리나 챕터 사 그 모드가 나오면 다시 한번 지어보고 영상을 찍을게요. 그럼 안녕.